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전략기획본부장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건 사실과 다르고요.
어, 아니, 그런 말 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답변 중이어서 답변 끝나고 나오겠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제가 중간에서 팩트가 메모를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답변이 끝나면 나가겠다고.
네, 죄송합니다. 지금 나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위원님들께 양해 말씀드립니다. 당초 회의 안건은 아니었으나 간사와의 협의에 따라 방통위의 전반적 운영 부실, 방송통신위원회의 불법적 이인 구조, 공영방송 이사 선임 과정, 자료 제출 의무의 불성실한 이행 등과 관련하여 감사원 감사가 필요하다고 보이므로 방송통신위원회의 불법, 불법적 이인 구조 및 공영방송 이사 선임 과정 등에 대한 감사원에 대한 감사 요구안을 추가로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불법적 이인 구조 및 공영방송 이사 선임 과정 등과 관련된 내용에 대하여 국회법 제백이십칠 조의 이에 따라 감사원에 감사를 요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배부해드린 유인물, 유인물과 같이 감사 요구안의 건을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자, 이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의에 대해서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민주당 쪽에서는 어, 최형두 간사의 이의 제기를 듣고 나서 반론하실 분이 계시면 예, 반론권을 드리겠습니다. 김태규 대행께서는 지금 네, 그럼 안, 좀 집중해서 이의 제기를 들으셔야겠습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예.
이 분 드리세요.
예, 협의를 했다고 하지만 난데없이 지금 이 문단을 제시를 하셔서 어, 저는 이건, 이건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수당이다 보니까 또 의결로서 강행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벌써 방통위이 이인 구조라는 것은 그 원인에 대해서도 지금 그 원인과 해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다 나와 있고 그걸 탄핵할 것도 없이 민주당에서 이 인, 우리 당에서 일 인 이렇게 했으면은 오 인 구조로 금방 복원될 수 있었는데 지금 그 복원도 늦춰지고 있고 더욱이 그래서 이미 탄핵이 제기되었기 때문에 탄핵 재판에서 이 문제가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본안 소송으로 또 이 문제가 다뤄지고 있고 해서 이걸 감사원의 감사를 요구할 사안인지 이건 오히려 그 탄핵 재판이나 법원의 그 소송에 영향을 미치려는 또 다른 정치적인 의도 아닌지라고 그 의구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무엇보다도 어, 뭐 머지않은 시기에 오인 체제가 복원되면은 정당하게 오인 체제 아래서 감사, 어, 감사원이 아니더라도 민주당 추천 방통위원이 다 보실 수 있는 내용인데 이걸 국회에서 다수결로 해서 어, 감사원 감사 요구안을 한다는 것은 온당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지금 방통위에서도 성실하게 답변을 또 해야겠지만, 그러나 방통위 규정상 이게 지금 차기 방통위원회에서 결정돼야지만이 공개할 수 있는 사안도 있다고 하니까 무엇보다도 이른바 이인 구조 체제의 그 해소, 오인 체제의 복원, 뭐 삼 인 체제나 사 인 체제가 아니라 오인 체제의 복원을 조속하게 하는 것이 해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국회가 모든 일을 헌법재판소의 탄핵 소추 또, 어, 또 뭐 법원의, 법원의 소송 이렇게 한다면은 입법부가 정치를 통해서 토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스스로의 자율적 기능을 스스로 침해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론하시겠습니까? 예, 김현 간사님 이 분 드리겠습니다.
국회는 국회의 권능을 활용해서 활동을 하는 것이고 그것이 국민에 대한 봉사자의 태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 말씀대로 헌법재판소의 탄핵안을 발의돼 있고 그에 그와 무관하게 국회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자료 제출을 수차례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기 앉아 계시는 김태규 직무대행이 대해서도 두 차례 고발했고 이진숙 어, 직무가 정지된 위원장에 대해서도 고발이 돼 있고 공수처 고발도 돼 있습니다. 그리고 법, 어, 법인카드와 관련해서 이진숙 위원장에 대해서 어, 대전, 대전 유성경찰서에도 고발이 돼 있습니다. 이렇듯 고발이 된 이유는 그만큼 국회에서 요구하는 그 자료 제출에 대해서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이고 이로 인해서 저희가 쏟은 정신적, 물질적인 그런 노, 노력도 굉장히 많다는 점 여야가, 여야를 떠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지금 저희 일부 민주당 의원들은 또는 민주당 의원을 포함한 야당 의원 일부는 보수단체로부터 고발이 당해서 또 저희는 남부지검에 지금 조사를 또 곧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쨌든 상응하는 조치에 대한 법적 책임을 지는 것과 아울러서 공직자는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자리인 만큼 이번 공영방송 이사 선임에 적법한 그런 문건을 제출하지 않은 점에 대한 문제와 그리고 이사 선임 과정에 대한 위법성에 대한 문제, 그다음에 이인 구조에서 방통위를 운영한 점에 대한 문제 등 포함한 것을 감사원 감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직무대행이 들어서자마자 저희가 현장 검증을 한 직후에 국회의원
예, 어제, 어제 각 기관에 결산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과기정통부, 우주항공청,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새로 장관이 오시고 장이 오더라도 시스템에 맞게 돌아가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그에 비하여 방송통신위원회는 제이인자인 사무처장뿐만 아니라 심지어 직원이 국민의힘에 탄원서인지 무엇인지 모를 문건을 제출하고 그리고 그것이 특정 언론에 나가서 국회를 모독하는 등 도무지 운영 전반에 제대로 된 관리 체계가 돌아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윤석열 정부 감사원에 감사 청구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 감사 요구안의 건에 대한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분 하십시오.
최민희 위원장님 말씀대로라면 뭐 어떻게 보면 뭐 보복적 성격이 강하다고 보여지네요. 그러니까 방송의 제 판단이에요. 그리고 이게는 하나 보십시오. 주문, 제안 이유, 대통령이 임명한 이인체제에 기반한 방통위의 불법적 운영에 대한 관한 감사, 방송통신의 불법적인 방문진 한국방송 이사선임 과정에 대한 감사. 이 전체가 어떻게 보면 지금 법원에 가 있는 내용하고 똑같은 거예요. 법원에 가 있고 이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감사원에 대한 감사를 요청한다? 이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현실적으로. 물론 감사원이 판단하겠지만 상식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감사원에서 보면 법원도 있고 또 헌법재판소와 똑같은 내용으로 지금 계속 중복되고 있는데 법원과 헌법재판소와 이어서 감사원 감사를 진행한다. 제가 감사원이라면, 책임자라면 글쎄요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예를 들어서 뭐 국회 요청에 회의록과 속기록을 제출하는 국회 요청에 따르지 않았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도 분명히 법적인 분쟁, 어, 논쟁의 소지가 있는 점은 또 확인된 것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과도한 조처다. 국회의 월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특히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의 월권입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아, 저는 이 요청에 대하여 국회법 제백이십칠 조 이 국회법에 적법하게 감사원의 감사를 요구하고자 합니다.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방송통신위원회 감사 요구안의, 감사 요구안의 건에 대해 찬성하시는 위원님들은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하시는 위원님은 거수해 주십시오. 그러면 퇴장하실래요? 퇴장하시겠습니까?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대하시는 위원님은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권이죠, 뭐. 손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반대하시는 위원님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깐만요. 네. 아니, 그러면 잠깐만요. 아니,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또 시작입니까? 예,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표결에 이미 들어갔습니다. 찬성 십일, 기권 육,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한민, 한민수 위원님 질의하십시오.